오늘은 한 평당 1억 5천만 원, 잘 나가는 고가 소형 아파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상반기 서울에서 24억 이상으로 성사된 24평은 77건이었습니다. 지난해에는 10건에 불과했는데 대폭 늘어났습니다. 아크로 리버파크, 원베일리 등의 신규 아파트들이 신고가 랠리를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재테크 목적으로 핵심 지역 선호하는 현상과 가구원의 수가 감소했다는 점도 소형 평수 아파트 수요 증가의 배경으로 보고 있습니다. 서울 서초구 반포동 아크로 리버파크 24평은 지난 6월 35억 8천만 원의 매매 거래돼 신고가를 갈아치웠다. 한 평당 무려 1억 5천만 원이다. 같은 단지 34평은 올해 최고 매매가는 43억 원으로 평당 1억 2,600만 원이다. 일반적으로 평당 가격은 소형이 다소 높지만 가격차가 2,400만 원에 이른다. 올해 상반기 서울 24평 아파트 거래 중 매매가 24억 원 이상은 총 77건이다. 지역별로는 서울 서초구 반포동, 잠원동과 용산구 한남동에 집중돼 있다. 같은 기간 소형 아파트 24억 원 이상 거래는 2022년 11건, 2023년 10건에 불과했다. 집값이 치솟으며 패닉바잉 붐이 일었던 지난 2020년과 2021년에도 각각 10건 15건이다. 평당 1억 원 이상 아파트 거래량이 2020년 대비 7배 이상 늘어난 셈이다. 전문가들은 가구원 수가 줄어드는 것도 이유지만 무엇보다 34평의 가격이 너무 비싸다 보니 대안으로 24평을 선택하는 수요자가 늘어나고 있기 때문으로 보고 있다. 참고로 강남 핵심 단지 국민평형의 경우 현재 40억 원을 훌쩍 넘고 있다. 또한 서울 외곽이나 경기 인천에서 넓은 아파트에 사는 것보다 다소 비싸더라도 서울 핵심지 소형 아파트를 사는 게 재테크 측면에서도 훨씬 유리하다고 분석하고 있다.